음. 기분이 어때요?
아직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왜, 왜 이러지?
뭐 떨리고 이런 것도 없어?
전혀.
음. 프로야. 어, 김경선 점장님, 지금 기분이 어떤가요?
더워요. 너무 더워요.
더워요. 떨리진 않나요?
떨, 별로 떨리진 않아요.
음, 자신 있게 파이팅!
우수기업 대상 비엔유 대표이사 이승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경제발전 부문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정면으로 뵙겠습니다. 예, 조금 더 가까이 붙으시죠. 하나, 둘. 예, 앞으로 뵙겠습니다. 예, 하나, 둘.
안녕하십니까. 늘 아름답고 우아하고 당당하게 사는 김경선입니다. 언제나 새로운 도전은 항상 설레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무대에 함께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참가번호 십사 번 배연지.